오늘도 어깨야?
어깨 중독자.
어깨 미쳤네. 뭐 맨날 찍기만 하면 다 어깨인 것 같아.
어깨를 제일 많이 하니까 요새. 이분 저분 운동한 거 많이 봤는데 거의 다 이거부터 시작하더라고. 김보근 선수도 그랬고 지난번 아모띠님도 그랬고,
총총님도 이걸로 시작하시던데.
아 맞아, 은축형도 이거부터 하시더라. 이게 어깨 운동은 특히 이 외회전이 유지되면서 하는 게 중요한데 후면사각근을 선활성화를 하고 들어가는 게 그 외회전을 유지하는 데 좀 더 유리하다.
오늘 어깨 운동은 뭐뭐 할 거야?
보근 씨의 영향을 받아서 나도 후면부터. 제가 아는 선수들 중에 어깨 투탑을 1 김승현, 2 우형재 이렇게 보는데, 물론 크기는 당연히 뭐 우형재 선수나 김승현 선수가 더 큰데 모양으로만 봤을 때는 솔직히 원탑이었다. 그래서 진짜 후면이 좋아야 되는구나를 느껴서 후면부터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보근님이 되게 비율이 좋은 편이잖아.
얼굴이 진짜 작고 볼륨감이 땅땅땅땅 좋지. 근데 사실 뭐 크기는 말이 나오니까 하는 말인데 뭐 댓글에 많이 달렸어요. 김보근 선수의 내추럴 여부에 대해서. 모르죠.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어쨌든 열심히 운동하고 본인들이 내추럴로 운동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하니까 일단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죠. 본인이 만약에 그게 거짓말이면 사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지 마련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도 내추럴로 운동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런 선수들을 언제까지고 외면할 수는 없다. 제가 물론 큰 채널은 아니지만 그래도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기회를 미약하게나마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꼭 선수가 아니더라도 제보를 해주시면은 제가 좀 찾아갈게요. 후면 어깨 운동할 때는 옆으로 보낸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후면이라고 얘를 뒤로 이렇게 당긴다고 생각을 하면 견갑이 이렇게 넘어오면서 승모가 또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예 그냥 이 팔이 뒤로만 여기까지만 넘어온다. 후면만 수축되면은 더 넘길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다음 종목은 벤트오버레터럴레이즈. 그 라인업 자세를 딱 먼저 잡아놔. 팔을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준다고 생각을 한 상태에서 가슴에 힘주고 뒤로 그대로 넘겨주면 됩니다. 지금 거울로 내 운동하는 걸 봤을 때 후면 어깨가 이렇게 뒤로 얘를 칠 때마다 볼록 볼록 나오는 느낌이 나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놓을 때는 어깨가 안 떨어지게 잡아놓고 팔만 쭉 내려오면 지금 늘어나죠. 여기서 다시 툭 다시 잡아놓고 쭉 이렇게 잡아놓고 얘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보다는 약간 펴면서 올려주는 느낌. 이렇게 해서 치고 펴면서 약간 올려주고 치고 이렇게 팔을 펴면서 가슴 위에 올려놓고 툭. 어깨에 대한 고민을 꽤 오랜 시간 했잖아요. 저한테 배우는 분들한테 지도를 했을 때 그분들이 저처럼 기능적인 문제들이 없으면 진짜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 회원들은 어깨 다 좋아요.
이 프레스 할 때는 어깨 높이 자체를 맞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밑에서 허리가 이렇게 무너지면 아무리 어깨를 맞춰도 이렇게 틀어지잖아. 그래서 허리가 죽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리로 몸을 차준다는 생각으로 약간 톡 차주면 허리가 선다고 안 무너지고, 거기서 견갑 고정해놓고 들어가면 돼.
총총님이 쌤슐렉 하는 거 봤어?
이번에 등산 나올 때도 그렇게 하고 오셔가지고 가발 때문에 고생하셨죠.
가발 쓰고? 아, 그렇게 브이로그 찍으신 거야?
그때 이제 우리들이 야, 형 카메라 찍으실 때만 그냥 가발 쓰시고 중간중간 벗으세요 이랬는데, 프로 유튜버는 주작하지 않는다 이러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쓰시고 그렇게 집 가시던데. <laughs> 항상 이맘때쯤이면은 날씨가 이제 풀렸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마찬가지로 <laughs> 날씨가 풀렸으니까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저는 원래 옛날부터 그랬어요. 겨울엔 막 찌더라고요. 그 여름에 이제 땀 좀 나고 하기 시작하면서 또 린해집니다. 제가 좀 그래요. 근데 원래는 반대라고 하더라고요. 추울 때 열량 소모가 더 크기 때문에. 요즘에 되게 많이 하는 말이 어차피 유전자다, 될 놈 되리다, 좋을 놈들은 어차피 좋다. 맞는 말이지. 타고나면 됩니다. 근데 안 타고났다면 부단히 노력하는 거밖에 방법이 없어. 근데 부단히 노력한다는 게 그냥 무조건 열심히 무겁게 뭐 닥치고 들어라, 이거는 열심히가 아니야. 왜냐면 생각을 안 하겠다는 거거든. 그냥 몸만 쓰겠다. 어렵고 복잡한 거를 피하려는 생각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냥 무겁게 닥치고 뭐 들어라. 그건 열심히 오히려 안 하는 거예요. 오, 씨. 아. 오케이. 이것도 들려가면 이렇게 승모가 같이 움직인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팔만. 그냥 양 옆으로 팔을 멀리 보내듯이 들어라. 이렇게.
아, 덤벨 가자. 방금 전에 머신으로 했던 것처럼 최대한 견갑 으쓱으쓱거리는 거 없이 팔로만 옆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마지막에 안 될 때 이제 승모랑 같이 써서 쳐버리고 있어. 양옆으로.
뭐 요즘 재밌게 보고 있는 그런 건 없어?
요즘 재미있게 보고 있는 거는 코리안 헤라클레스 이용승 채널입니다. 이번에 나트랑 갔다 온 영상이 있는데 완전 환상적이더라고. 막 순수한 남자의 모험, 모험기 이런 것 같아. 너무 재미있게 봤어. 익스트림 스포츠 하면서 하늘을 날아가는데 아름다운 영화 같았어. 아름다운 영화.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이어트를 이제 해야 되잖아요. 기대 반, 설렘 반, 걱정 반. 아, 이러면 반반반이어서 좀 이상하구나. 다시. <laughs> 어쨌든 다이어트를 이제 할 건데 지난 비시즌을 과연 잘 보냈을까? 내 몸은 위로 올라왔을까? 다음 시합은 어떻게 될까? 에 대한 생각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이맘때쯤 되면 과도할 만큼 자기 자신을 좀 독려해요. 아, 그래, 할 수 있어. 너 아니면 누가 해? 네가 할 수 있어. 이렇게 자기 최면을 좀 거는 편입니다. 건방지고 자만한다라고 말할지언정 자신감이 없는 것보단 그게 훨씬 더 원동력이 생기니까 좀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최근에 본 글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글이 하나 있어요. 될 것 같다고 말해주는 어느 한 사람의 한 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굴러가게 해주는 원동력을 줄 수 있다. 근데 그 될 것 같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자기 자신일 때 그 힘이 가장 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믿고 끝까지 해보시는 거. 아유, 너무 씨. 아유, 아유, 끝.
윈스턴 처칠이 했었던 말이 있지.
뭐?
Never, never, never give up. 절절부.